공 따라가면 돼. 하다가 어, 직다 공 따라가면 돼.
키퍼도 막 우리
여기 이쪽으로 우리 우리 쪽으로 공이 오잖아. 너무 꺾지 말고 저 이동 어, 이동 자르면 되거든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어, 어, 알아, 알아. 어, 유니폼 그러더라.
아,
아니 그리고 이렇게 비슷해야지 혹시나 너 골키퍼가 빠져가지고 우리 중에 누가 들어간다고 하더라도 유니폼 가지고 태클을 걸 수가 있지.
오, 누구야? 오, 오프. 오프 오늘 칼 갈고 다니네.
우리 팀은 와, 여기도 운동장 구하기 진짜 빡세.
어? 전병.
어, 어, 약간 여기도
준호야 기다려봐. 그 삼촌이 준 거 한번 설치해보자.
여기는
어? 공 뭐? 그래? 저 게임볼 아니야?
저 차 문제
모르겠는데? 우리 공이 어떤 건지를 몰라가지고.
어, 어땠어? 빡세?
트렁크 같은 거 그러고 있어.
빡세? 빡센 건지 태클 존나 들어오면 안 되는 타이밍에 들어오고. 어, 외국 애들은 일단 축구가 원래 이런 거임 약간.
우리 공 똥
어, 맞아. 어. 안 다치게 하자 이거. 어, 어. 화내니까 우리 팀도 아 우리 우리 팀도 그러고 있으니까 화낼 명분도 없고. 양말 태클 들어오고.
어이구야, 이거 음료 많아서 안 되겠다. 춘식. 저기 이모랑 해, 이모.
거기 때 제가 쿠파리를 못 받았더니
창현이가 멱살 잡고 다 들어온 거 같더라고.
아, 제가 들었어요.
내가 데려온 거 아니었어? 아,
창현이가
어, 동건이야.
어떻게 설치하는 거야?
유니폼 받아봐라.
나 그거
어, 도원아.
아.
당연하지.
간다.
내 핸드폰이.
아.
넘어갔다. 공살량으로 넘어갔네.
별로 바람이 없는데? 아, 너
스트레스를 스타로 풀어야겠다.
일 대 영? 일 대 영?
같이 같이.
이 대 일. 삼촌이 성인 중에서도 자, 봐봐. 스텝, 자, 스텝, 스텝.
지금 드시고.
삼촌 뭐 맞추기 이런 거 엄청 잘한다. 삼 대 일. 저 못하는 사람이랑 할래? 사 대 일. 삼촌은 너무 잘해. 좀 못하는 사람이랑 할래? 해봐. 삼촌은 다이렉트로 잘. 자, 다이렉트로. 자, 오 대 일. 삼촌은 왼쪽, 왼쪽. 다이렉트로 잘. 다이렉트. 육 대 일.
중재야!
삼촌은 이거 성인 중에서 엄청 잘한다.
아우.
못 뛰고 있는 사람.
아, 여, 여기서 차야 해요?
오케이.
하체를 거기서 차야 해요.
그래 그래 그래.
어? 아! 오케이, 여기.
오케이. 뒤에 커피, 뒤에 커피, 뒤에 커피.
시작. 천천해요.
강하게.
칠 대 일.
칠 대 일. 아니야, 준우 한 점 했어. 칠 대 이. 누가 못 뛰고 있나?
아, 삼촌이 가까워요.
그러지 안 했어.
오케이.
칠 대 삼.
삼촌 거기서 차야 해요.
야, 저 저쪽으로 가봐. 위험해. 조심해.
칠 대 사.
어, 그래 왔어?
자, 이제 리프팅. 교체 하나. 준우는 개수 곱하기 삼, 삼촌은 곱하기 오케이?
여기 거래요.
자, 먼저 하나. 오! 준우 삼. 하나인데 곱하기 삼에서 삼 대 이.
내나 힘들면 말해.
하나. 아니 아니 아니.
힘들 시간 없어.
이리 와줘. 아 그래, 다리를 바꾸자. 아 좋은 생각이다.
한 번 더. 또 가야 돼요. 또 가야 돼요. 그렇죠. 미생.
헐.
우리 영패는 아직 없었는데. 이든
아!
영패 있지 않았나?
아, 네, 삼촌.
준우야. 어.
교체 교체.
아, 민서 진짜 이거 씨 포지션 어떻게 할 거야 진짜.
누구? 일단 들어가. 형 룰이 형 공세워 룰이. 아, 나 왼발 때릴 줄 알았더니 그거 오른발 때리네. 와. 그냥 기디였는데. 씨. 아. 타차였으면 어떻게 때렸어 그거. 어, 방금 미생 상황. 아.
맨날 레슨에서
봤어요? 형 커피 마셔 커피. 어, 남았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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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아 많아.
남았어 남았어.
여기 많아 많아 많아.
여기.
어, 형, 형.
남았어.
아, 전진이 안 돼. 피니싱이 너무 느려. 다 돼요. 이커 이후로 안 먹혔어. 그러니까 아니, 아니 이커에도 늘 기회 있었는데 못 넣었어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니 우선은 이 팀원들이 다 원터치로 하려고 하잖아 지금. 나이스. 아이고 까비 까비 까비. 백코트 백코트 백코트.
한 명 한 명이
아니 잘하는 게 아니에요. 그거 전술을 지금 얘는 연습해 놓은 거야. 원터치로 하게끔. 어떻게 어, 어떻게 움직이고.
나오면
음. 움직이고 있잖아 지금.
같이! 아, 같이 같이!
아, 원일이 형 good, good. 못 돌게만 해! 못 돌게만 해! Good, good! 수비 좋아!
주고 가자, 주고 가! 뒤에 있잖아, 수지!
오케이, good.
뛰다, 뛰다, 뛰다.
앞으로 못 가잖아, 지금. 강만, 강만!
센터가
오케이, good.
일로 가야겠다 얘는. 센터가 안 맞는다. 맞는데?
아, 지금 붙었어야지. 왜 안 붙어? 이게, 이렇게 된다고. 아, nice, good, good! Good! Nice! 아, 씨, 갈고리 진짜. 내보내 돼, 내보내 돼! 안 되면 내보내! 아, 씨, 갈고리 진짜 지린다. 진짜, 어, 그러니까 직접 봐도 신기해, 저거. 어, 어. 아니, 어디다가 벌려. 저거 개 신기하다, 진짜. 저 신장에서 나올 수가 없는데. 아, 너 오늘 저거라고 생각해. 복귀 경기 오늘 그냥 치렀다고 생각해.
여기서 어떻게 하지?
못 만드는 걸로. 너 다음 주도 있지 않아? 저거 해놨냐?
아!
신청했냐?
장비.
아, 그거 신청했어? 그날 빡셀 텐데. 가서 미안. 출근.
우선 신청한 사람들 봤잖아.
사 점 사.
아니 지금 아마 안 갔을걸? 당첨? 안 보냈을걸 윌리안이? 너 왔어? 왔어?
며칠 전에 왔는데?
정말 우선 조경 안 가고 나 안 가고. 온 사람이 누구 누구지?
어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
아, 어, 연수 형 가고.
생짜 형, 연수 형, 원일이 형.
어. 그러니까 진가 형이랑 진, 진근이 형이 떨어진 거는 이유가 있는 거야 이거 지금. 바퀴가 아예 그냥 떨궜다는 소리거든. 진짜 이길, 이길 마음으로 볼 좀 차는 사람들로 해가지고. 그러니까 신체 능력 좋은. 나 사사이면 개빡셀 거야 진짜.
준호야, 일로 와봐.
뒤에서 볼을 잘 돌릴지 모르겠다. 그게 그게 돼야지 갖고 놀 텐데. 거기 씨발 최대 최 아 최, 최대는 아니지? 최대야? 최대면 씨발 체력 존나 좋을 텐데.
아빠 이거 뭐야?
걔네 공부도 잘하잖아. 일 점 오 등급 아니야 고대.
여기서 떨어뜨려야
내가 어떻게 씨발 연대를 보고 씨발 이걸 생각했겠지 나 진짜.
아,
수능 보기 전에.
공봐!
나 나 나 나 나 나 나 연세대 체육과 보고 있었거든.
아,
삼촌 여기 패스해주세요.
근데 실상은 명지대도 간다 간다.
야, 야, 골이다, 이거.
어? 오경이네.
이렇게 하는 건가? 백패스 조심! 백패스! 슈팅 때려봐야지 여기다.
오늘 좀 뭔가 이게 골 들어갈 때.
여기다 때려봐 세게. 그렇지. 다시 다시 나오지? 차. 그렇지.
난 진짜 난 오늘 스페셜 갔다 온 거 티 안 내려고 존나 뛰었다 나 진짜.
아까 육백 두 개 정도 마무리 했어도.
그 두 개 아깝긴 했어. 내가 준 거라. 아 내가 다 줬네. <laughs> 그러니까 한 첫 번째 준 거는 딱 줘놓고 아 씨발 이랬어 나도.
잡아줄게. 잡아줄게.
너 딱 뒤로 오는데 아 씨발 진짜 딱 왔어 그거.
아, 여기다 전환을 쳐야지.
태영아, 연초야?
아빠 넘어갔어.
연초? 내 골걸?
그러니까 씨, 그러니까 뛰지 말고 러닝만 가볍게 집 근처에서 하고.
연습하는 거 아니야. 패스 주고받고.
어 그리고 그리고 그, 그, 그 뒤로 쉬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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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사지 해주고.
그렇지. 어.
될 거야.
넘어갔다.
아 그치 근데 안 보고 주잖아. 어 왜 저거 씨 수비 맞았으니까 난 난 난 난 남경이지.
그렇지 준호야.
현승이 이게 안 보고 주네 사람을.
이 앞으로 가. 왜 나 안 넘기고 여기다 차는 거야 연초가 준호야.
담배가 될 거야. 담배가 될 거야? 공만 따라다니면 되고. 아, 이거 일, 일로 놔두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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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인 존나 지저분한데?
그 진근이가 홈트 줬다고 준호 이거 연습하라고 줬어.
물물교환 물물 물물교환. Give and take.
윤매! 빨리 저 연습해 준호랑 같이.
미생도 같이 해야지 육매하면은.
빨리 와요, 같이 해.
어? 준호야 왜 하다 말아 빨리.
빨리 해 빨리 해 빨리 해 빨리.
아,
교체 또 교체예요 이거?
패스 다시 나오고.
아니 아니 아니. 아, 골 넣었어야 되는데 이거. 아.
아니 야, 아니 그거를 왼발로 안 차고 오른발 이걸로 찬다고? 아 그냥 씨 이거 후리는 거 아니었어? 나 그거 생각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.
여보, 어때?
박통이 또 나온다 이거.
아니, 키퍼가 준비 안 한 것 같아갖고 이제.
이거 봐봐. 이거 우리 거야, 우리 거 받았어.
아,
아니 저 사람들 던지는 거 아니야.
컴퓨터
잘, 잘, 잘.
아니, 이모가 하는 거 아니고 제가.
어, 바꾸더라고.
또 누구 누구
에이 뭐야 이거. 지금 더 옆으로 가서 더 옆으로 가서 감기잖아.
근데 이거 뒤에 거는 잘못 설치한 것 같긴 한데 저게 맞나?
페널이야, 페널, 페널.
해머리.
페널이.
그러니까 이거 뒤에 거 볼 거면은 앞에 거 빼야 돼요.
근데 약간 아니에요? 왜 저 아니 아니 근데 이게 넘어지는 게 약간 것 같아가지고
정민이 오늘 첫 실점 하냐?
준호야, 땅, 땅 밑으로 정확하게 차야지.
어, 밑으로 차야지.
밑으로 차서 공 다시 오게 하는 거야.
나도 근데 부딪히는 장면을 못
그렇지.
한 번 더?
봐가지고 모르겠어.
에이.
아, 아깝다. 잡았는데. 하나 잡았는데.
의자에서 팔 계속 돌아가.
아, 한 골 우리가 스미스가
스미스가 어떠냐고. 아니 잘 제대로 디뎌야지. 잡고 잡고 바로 안 차고 잡고 차.
준호야, 이, 이모도 한번 해보라 그래.
일단 키스.
봐봐.
그지?
어, 이모도 한번 해보라 그래.
잡고 안
방향 잡았는데.
이모도 신문물 접하게.
차니까 그렇게 되는 거야. 잡고 차야지.
이모가 차요.
<laughs> 진짜 아니지. 십팔, 십팔 거린다 이제.
이거 원래 아까 바로 바로 차잖아.
아, 진짜.
아이, 기본기.
그리고 발목.
더 자세 낮.
어, 당기는 거.
저도 안 되는.
그러니까 리바운드
리턴 연습 패스, 패스 주는 거 리턴, 리턴 연습.
보여줘야 되는데.
공 하나가 저기 들어갔어.
뛰잖아.
어,
갈 수 있지 않아?
트래핑하고.
갈 수 있을걸?
그지?
어.
가까이 할 필요 없어.
아, 내
좀 뒤에도.
아우, 패스가 잘 올 때가
이 바깥으로 바깥으로 바깥으로.
여기서요?
트래핑 주고 리턴 받, 받으면 다시 트래핑 이거.
아, 이거
혼자 연습할 때.
십 번만 하지, 십 번만 하지.
준비 따라갈 수 있는.
어, 저렇게 쳐. 이거 이거 지금
그러니까
애들 또 아무도
이제는 이제는 공격. 준호야 밖으로 나가면 안 돼. 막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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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자.
내가 내가 보고 있으니까 내가 오면
아이고. 저런 거 하고 있다. 저 저러고 있다.
한 골 넣었어 그래도.
저러니까 내가 잔소리 하지.
유일한 유일한 득점자야. 유일한
나이스!
어, 이제 나만 보면 컴퍼니 설치해주세요 할 것 같은데. 그냥 재밌어?
뭐야, 인터가 준비하고 있어?
이제 앞으로 오면 너 이거 이거 설치해줘야겠다. 한쪽에다가 이거 하라고. 에이, 그거 잡아야지 날라오는 거.
아, 마무리 했어야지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오, 알.
뒤에 보고 뒤에 보고 뒤에 보고.
형 유명주처럼.
가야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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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야지. 이거 논스톱이잖아. 제낀다. 아, 바로 간다.
아니, 압박을 할 거면 다 같이 올려서.
딱 나온다.
준아 나와, 준아 나와, 준아 나와. 어, 나와.
와줘, 와줘.
양발이야? 왼발 왼발로도
저 발레미는 안 된다. 진우야, 빨리 가서 공 갖고 와야지.
준우야, 놀이터 가서 앞으로 이거 설치하고 이거
우리가 다음 주가 어디지?
아이고.
<laughs> 아씨.
아, 뭐 체력 잘 치는 거 같아. 스포티브 같네.
다 붙였냐? 가온이랑 자네? 다음 주에?
준아, 기다려봐. 이거 좀 약간 변형으로 해보자.
아니구나. 황소? 황소 에프씨? 얘는 어디야? 얘네 해봤어? 황소?
변형으로.
아니. 몇 시길래? 다섯 시, 일곱 시.
기다려봐, 그냥.
진우야, 잡고, 어, 잡고 해, 잡고.
정현이 지금 그거 하나 먹었다 빡친다.
준아 잠깐 기다려봐.
기다리래, 기다리래, 준우야, 어, 기다리래, 오빠 기다리래. 원투! 돌아, 뛰어!
원일 원일.
아이고, 또 논스톱! 아, 저 형 진짜, 씨. 자꾸 하라니까.
어, 좋다. 개 길었다.
그래. 어이. 아, 나이스. 야, 갈고리 지린다, 진짜.
어, 뛰어.
저 아다리는 어떻게 되는 거야, 도대체?
하나. 나이스.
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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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원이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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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형 때리잖아.
치고 와야 돼. 달려 달려 달려. 아, 가야 돼.
아,
되는데. 치고 해야 돼.
아, 구글에 치니까 케이세븐틴 나온다.
자, 준우야, 일로 와봐.
가봐, 가봐.
공 갖고 와.
어, 해줘야지.
여기다 해봐. 여기다 해봐. 다시 나오나? 안 나오네.
후크 가자, 후크 가자, 후크 가자.
그래도 난 이게 더 좋아.
다시, 다시, 다시. 온다, 온다.
옳지. 옳지. 옳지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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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거 세게 차야 돼.
어.
위로 쳐도 돼, 위로. 위로 쳐도 돼. 잡고. 그렇지, 한 번 더. 그렇지.
담배 있어? 아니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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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아예 그.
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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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가. 그렇지.
아, 야.
아니 이거를 거꾸로 하면 되려나? 거꾸로 하면 될 것 같은데.
원이 발리지 마, 발리지 마, 발리지 마. 발리지 마. 아이고, 아이고, 왜 점프했어? 아, kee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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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eep. Keep 안 하네.
사 대 일?
점 일?
오 대 일, 오 대 일.
점 일? 점 일? 점 이가 제일 낫지?
만세골은 좀 아쉬워. 누나 잠깐만 기다려.
그러면 되겠다.
아빠가 이거 거꾸로 한번 해볼게.
아, 뭐야, 나 연습하고 있어.
어, 잠깐만 기다려봐. 이거 거꾸로 하면은 이렇게 될 거야.
못 뛰어.
누구?
한 명 붙어줘, 한 명!
발, 일단 일 번. 찌, 찌, 찌.
다시 좀 맛.
벌리고! 센터백 못 뛴다. 센터백 받아 들어가야 되는데 저거.
김준우, 김준우, 일로 와.
주고, 주고, 다시 주고. 그렇지. 다시 리턴. 오케이. 원해! 아이고, 오, 미리 줘야죠. 미리 줘야지.
자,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. 그럼 공이 바로바로 튀어갈 것 같아. 엥?